세력주 전문 삼식입니다. 이십일 대 대선주 투자하시는 모든 투자자분들, 삼식이랑 같이 함께 해주시는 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그동안의 하락분을 다지고 나서 이재명주 차기 대권 지지율 일 위 모멘텀으로 강한 반등 흐름들이 나왔죠. 이 시점 오늘의 종목군 동향을 같이 한번 살펴보면서 올라간 종목뿐만 아니라 안 올라간 종목에서도 어떠한 종목군들을 공략하셔야 될지, 그리고 탄핵에 대한 차기 대권에 대한 새로운 소식들도 같이 말씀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매번 눌러주신 분들도 항상 감사드리고요. 기존 대장이었던 오리엔트정공 위험을 달자 계열사인 오리엔트 바이오가 열두 시를 기점으로 상한가를 말아버렸죠. 딱 한 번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두 시를 기점으로 한 번 줬었고요. 자, 그리고 장 막판 두 시 오십오 분에 디젠스가 상한가에 도달을 했습니다. 상당 시가총액이 낮은데 적자는 아니, 아닌 기업이었죠. 상한가에 도달을 했어도 시가총액이 오백억 수준밖에 안 됐다는 점. 오리엔트 바이오와 디젠스는 앞으로 추가적인 상한가를 말았기 때문에 급등을 보여줄 수 있는 핵심적인 종목들이 될 수 있겠죠. 그에 비해서 기존의 기본주택 관련주 대장이었던 동신건설, 또한 이스타코, 일성건설, 상당히 많은 종목군들이 고점 대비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시세에 눌린 구간들이죠. 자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오늘 강한 반등 흐름들이 나오기 전에 삼식이가 어떤 포인트 짚어드렸습니까? 파란색 선 십일 선을 오일선이 아래로 내려오면서 이 오일선 위쪽으로 향하는 반등 수급들이 일어날 수 있다는 포인트에 대해서 언급을 드렸었죠. 디에스경제연구소 채널에서 제가 이십일 대 대선주 하락한 시점 투자 전략도 같이 말씀드리면서 핵심적인 대권 일 순위 이재명 관련주의 투자 포인트까지 같이 짚어드리고 있습니다. 어떤 언급을 드렸는지 잠깐 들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보세요. 동신건설, 기본주택 관련주들 이스타코, 일성건설, 가장 시가총액이 낮은 이스타코 십일선 밑에까지 주가가 내려와서야 주가가 다시 올라가려고 저점 구간들에 천육백 원권이죠. 천오백 원, 천육백 원 지지를 받고 재차 물량 소화 과정을 거치고 있습니다. 오일선이 정확하게 꺾어 내려오고 있어요. 그러면 앞으로 십일선에서 주가가 밀려와서 자리를 잡고 있는 그 포지션, 오일선이 내려올 때 주가가 앞으로 이 오일선 위로 주가가 봉이 올라가면서 천천히 상승폭을 확대해 나가는 구간들이 펼쳐진다면 어떻습니까? 십일선도 점점 내려오겠죠. 이렇게 봉을 점점 밑바닥 물량들을 먹고서 확대시켜 나가면서 이 밑에서 먹은 물량들, 주가 세력들이 받아준 구간들이죠. 그 물량들을 띄우려는 포지션들이 발생할 수 있다는 거죠. 어떻습니까? 이평선의 흐름만 볼 줄 알아도 보시죠. 십일선을 기점으로 오일선이 내려오고 있는 시점, 앞으로 봉은 오일선을 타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런 구간들에서 눌린 과정들 거친 다음에 이재명 지지율, 호재 이슈가 나올 때 재차 급등 구간들이 발생한다면 또 시장의 모든 참가자들이 야 그래도 대권 일 위는 이재명이다 하면서 다 달려들 겁니다. 인맥주들 다 동향이 마찬가지예요. 십일선 밑에 저가 포지션들이 발생하고 있다는 점, 그 포인트만 아시고 계셔도 호재 이슈가 나올 때 어떻게 움직일 수 있겠습니까? 죄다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다시 반등하는 급등 구간대 수익 챙겨갈 수 있다는 거죠. 자, 저번에 말씀드렸던 그 포인트가 사실 오리엔트 바이오, 그 다음에 디젠스 종목, 디젠스 종목 같은 경우에 제가 향후 시가총액 낮은 종목군들, 그 중에서 실적이 조금 받쳐졌던 종목군들에서 강한 반등 흐름들이 나올 수 있다고 했었죠. 최근 올려드렸던 영상에서도 대선 테마주 중에 동원금속과 디젠스, 카스, 형지 엘리트가 그나마 시가총액 낮으면서도 실적은 조금씩 나오고 있는 적자는 아닌 기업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결국 그 중에 디젠스라는 종목이 오리엔트 바이오와 대장을 다투게 됐고요. 그러면 이 시점 우리는 이재명 관련주 분명 차기 대권 일 순위 종목들이 많습니다. 과거에 보여준 상승률과 다르게 오늘 큰 흐름들을 보여주지 못했죠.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 어떤 포인트가 있겠습니까? 모든 거의 모든 종목군들이 투자 경고를 달았습니다. 투자 경고. 이 투자 경고가 언제 풀리느냐? 다음 주 화요일 이후에 풀리죠. 이때까지는 올렸다가도 다시 빼는 십 퍼센트 갔다가 뭐 이 퍼센트 삼 퍼센트 마감하는 저가 포지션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경고가 풀릴 때쯤 해서 안 올라갔던 종목군들, 뭐 기본주택 관련주들 삼십 퍼센트 하락한 종목들 있죠. 실적이 높은데 시총이 낮은 종목들, 동원금속, 형지엘리트, 카스, 이러한 종목군들이 경고 시점, 해제 시점 이후에 반등 흐름들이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두 번째 이유 뭐겠습니까? 오늘 금요일 장세 최악이었어요. 토 나올 정도로 종목들이 하락했습니다. 미 연준에서 금리 인하를 하면서 매파적인 성향을 보였습니다. 금리 인하 속도에 조절을 하겠다 해서 미증시가 어떻게 됐습니까? 자, 나스닥이 급락하는 장세가 연속적으로 펼쳐졌죠. 자, 미국 지수가 삼 일 동안 고점을 찍고 하락했기 때문에 일반 종목군들 국내 증시에 당연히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지난 십칠 일 에프오엠씨의 매파적 금리 발표 시점 때 나스닥 하락한 구간들 보세요. 자, 이런 하락이 이어지고 단기적으로 막 급반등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보시면 꺾여져 있는 부분들 하락이 나오고 나서 저점을 다지고 올라가는데 상당한 시간들이 필요하죠. 다음 주 초까지 자리를 잡고 뉴욕 증시가 올라감에 따라서 국내 증시도 반등할 수 있겠죠. 자, 그 시점을 앞두고 이재명 관련주뿐만 아니라 세력의 저가 매집이 들어온 종목군들을 공략할 줄 아셔야 됩니다. 그래야 미 증시가 올라갔을 때 급반등을 할 수 있는, 상승을 줄 수 있는 종목을 투자하실 수 있으시겠죠. 주말에 그래서 제가 저점 포인트에 세력의 매수가 들어온 종목군들 따로 언급드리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이재명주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음 주 화요일 이 시점을 기점으로 모든 종목군들이 경고가 해제되는 시점, 강력한 반등 구간들이 분명히 남았다는 점 말씀드릴게요. 또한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이 결정되려고 하는 시점, 바로 내년 초죠. 거의 확실한 포인트를 찾았습니다. 삼식이가.
여기에 대한 포인트 말씀드리면서 앞으로 어떤 종목군들, 대선 관련주, 이재명 관련주뿐만 아니라 투자 방향 짚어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하락을 이겨낸 급등 시세를 원하시는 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영상 스킵 없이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주식을 하면서 가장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 어려운 증시 상황 속에서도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그 방법이겠죠. 그래서 제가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시장에 강력한 수급들이 들어오는 주도주를 백 퍼센트 무료 소통방에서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하루 세 종목 이상의 시장 주도 급등주를 드린다고 약속을 했기 때문에 그 약속을 계속해서 지켜나가고 있고요. 삼식이랑 같이 함께하는 백 퍼센트 무료 소통방 어딥니까? 바로 슈퍼개미로 가는 주식투자 무료 강의방 만 삼천 명 분께서 같이 함께 해주시고 계십니다. 금요일장 오늘도 속 시원하게 수익이 났고요. 장 초반 드렸었던 무료 추천주 그린케미칼, 에어레인, 트럼프의 탄소 모멘텀을 받고 있는 탄소포집 관련주들이죠. 이슈도 같이 올려드리면서 그린케미칼 장중 사 퍼센트부터 이십 퍼센트까지 급등 시세를 보여주었습니다. 에어레인도 전고점 돌파하는 상한가 시세 이후에 자 오늘 오일선을 지지하고서 장중 십일 퍼센트까지 급등 시세를 보여주었고요. 삼식이가 십이월 십칠일 탄소 관련주의 트럼프 수혜, 에어레인, 그린케미칼, 에코바이오 핵심적인 종목군들을 말씀드렸었습니다. 탄소 포집 관련주 에어레인, 두 번째 종목 그린케미칼, 세 번째 에코바이오까지. 자 오늘 에코바이오도 대장격으로 급등 시세를 보여주었고요. 핵심적인 종목군들 안에서 급등 시세가 연달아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들었던 전진건설 로봇. 자 과거 십일 이만 오천백 원과 이만 칠천이백 원의 이 구간들이죠. 계엄령 여파로 하락했었던 부분들 추천드리고 나서 급등 시세가 이틀 연속 발생했습니다. 오늘 장중 일 퍼센트부터 십칠 퍼센트까지 추가 폭등 구간들을 주었고요. 십이월 십팔일 언급드렸던 미국 엘엔지 관련주 액화천연가스 수혜주죠. 무조건 갈 수밖에 없다고 언급을 드렸습니다. 사천백팔십 원, 사천이백삼십 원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나서 장중 이십삼 퍼센트까지 급등 구간들을 보였습니다. 폭등 수익들이 연달아 나오고 있는 시점이죠. 자, 삼식이랑 같이 함께하는 백 퍼센트 무료 소통방에서도 기쁨의 수익 인증글을 같이 올려주시고 계십니다. 에스와이스텍 백 퍼센트, 전진건설로봇 육십팔 퍼센트, 일승 삼십이 퍼센트 수익 인증까지 수익 너무 축하드리고요. 삼식이랑 같이 함께하는 백 퍼센트 무료 소통방에서 핵심 주도주를 받으시고 계좌가 불어나는 경험을 하고 있으신데요. 수익 인증글로 같이 함께 해주시고 계십니다. 상당히 많은 수익 인증글들이 올라오고 있죠. 자, 우리 여러분들 선택은 자유겠지만 백 퍼센트 소통방에는 한번 입장해 보셔야겠죠. 입장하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오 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 제목 밑에 제가 댓글을 적어놨습니다. 밑에 보이시는 해당 번호로 숫자 칠 번 문자 보내주시면 네, 백 퍼센트 무료 입장 가능한 링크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익에 간절하신 분들만 반드시 입장해보시길 바랄게요. 이십일 대 대선 추가 투자 포인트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대선은 참으로 복잡한 대선이죠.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일정들, 대권 일 위 주자의 사법 리스크까지 두 가지 요소를 상당히 고려해야 되기 때문에 주가를 움직이는 세력들도 이제 한 번에 주가를 급등시키는 구간을 주는 것이 아니라 급등을 했다가 조정이 나왔다가 또 재차 다시 올라가는 그러한 동향들을 보일 수 있겠죠. 자, 그러면 먼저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이 이루어질 것인가? 탄핵이 이루어져야 대선도 시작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의 헌법재판소 탄핵심판 예상 절차를 한번 보시면 십이월 십육일 기점으로 해서 첫 재판관 회의가 열렸죠. 탄핵심판에 대한 심리 착수에 들어갔습니다. 그 시점 이후로 십이월 말 변론 준비 기일을 갖고 윤석열 대통령을 소환하는 과정까지 거치게 되는데요. 그것이 내년 초부터 탄핵과 관련된 소식들이 나올 가능성들이 높겠죠. 헌법재판관 육 인 이상의 찬성으로 탄핵이 선고되는 시점까지 박근혜 대통령의 삼 개월 최대 백팔십 일 이내에 탄핵이 결정되게 됩니다. 전직 헌법재판관님들의 의견도 이번 비상계엄령은 다 위헌으로 보고 있고요. 탄핵 사유도 인정된다고 보고 있죠. 자, 이번 계엄령 이슈뿐만 아니라 윤석열 대통령이 정당의 공천 과정, 그 비리 의혹들이 최근에 불거지고 있었죠. 자, 바로 명태균 게이트입니다. 명태균 게이트를 보시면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보수 진영의 선거 전략을 담당하던 이 명태균한테 명박사, 명선생님 호칭을 사용하면서 윤 대통령 부부가 김영선 전 의원을 공천에 당선시킨 비리 의혹들이 나왔었고요. 명태균이라면 어떠한 사람입니까? 여론조사 업체를 운영하는 사람인데 안철수뿐만 아니라 김진태, 그 외 김영선, 이준석, 오세훈, 김종인까지 선거판에서 안 엮인 사람이 없었다는 겁니다. 이 명태균을 통해서만 국회의원이 될 수 있었기 때문에 상당한 힘을 갖고 있던 것이죠. 그 힘을 갖고 있던 사람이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 선거에 나설 때 도와줬고, 이러한 비리 의혹들이 철저히 수사되고 있던 와중에 갑작스러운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령이 터졌죠. 이러한 명태균의 게이트를 막기 위해서 계엄령을 막무가내로 발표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는 시점입니다. 거의 박근혜 대통령 때 최순실 비리만큼 더러운 정치 비리죠. 자, 이러한 소식들이 이미 나와 있기 때문에 헌법재판소에서 육 인이 됐든 구 인이 됐든 육 인 이상의 찬성으로 탄핵이 가결되게 됩니다. 헌법재판소에서도 탄핵 가결 쪽으로 인용이죠. 그 확률들이 매우 높은 구간이라 생각을 하고 있고요. 가장 빠르면 이게 삼월 달에 나올 수 있겠죠. 그럼 삼월 달까지 관련주들의 동향이 어떻게 될 수 있을지 그 포인트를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명태균 게이트가 밝혀짐으로써 탄핵에 대한 그 확률들이 높아진 시점, 이천이십오 년도 대선이 이뤄질 가능성들이 매우 높은 구간입니다. 그러면 앞으로 어떠한 주자의 종목군들을 공략해야 될지, 아니면 어떠한 정책주를 공략하셔야 될지 그 포인트가 관건이겠죠. 일단 기본적으로 이재명 관련주들 오늘 상승을 보여주었던 오리엔트 정공과 바이오, 또한 최근에 올라왔었던 웹스라는 종목이 있는데 시가총액이 이백억 수준밖에 안 하죠. 기본주택 관련주 동신건설, 이스타코, 일성건설, 그리고 시가총액이 낮은 디젠스, 동원금속, 형지엘리트, 카스. 투자 경고가 풀리는 시점 바로 다음 주 화요일 이후가 될 수 있습니다. 그 시점 이후로 추가적인 반등 구간들, 대장격은 오리엔트 바이오, 그다음 뭐 디젠스, 오늘 오르지 못했었던 웹스나 동원금속이 될 수도 있겠죠. 재차 현재 구간 대비 이십 퍼센트 이상 반등하는 구간들이 만약에 온다면 기존의 물량들을 비중 축소하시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상당한 많은 변수들이 있기 때문에 바로 주가를 올리지 않을 것이라는 것이죠. 동신건설을 예를 들자면 다시 오만 오천선, 육만선 상승을 주었다가도 재차 하락하는 구간들이 펼쳐질 수 있습니다. 반등 시점 때는 무조건 비중 축소 전략을 취하시고 오히려 주가가 더 내려왔을 때 저점에 담는 공략을 하셔야겠죠. 인맥주뿐만 아니라 정책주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재명의 지역화폐 관련주 웨캐시, 처음 상한가가 나왔었던 그 가격까지 주가가 하락한 시점, 저점 포인트를 다졌다고 말할 수 있겠죠. 투경이 풀리고 나서 재차 다시 반등하는 구간들이 올 텐데요. 자, 십오 분봉 상에서도 저점 포인트 구천 원권과 만원권 안에 라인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라인들 안에서만 잡아서 갑작스러운 지역화폐 수혜 모멘텀으로 재차 급등하는 구간들이 펼쳐진다면 여러분들께서 기존 손해분이나 신규 매수하시는 분들은 수익으로 다가갈 수 있으실 거고요. 코나아이도 마찬가지입니다. 급등 구간들을 준 시점, 처음 조정한 포인트까지 주가가 거의 내려왔어요. 이러한 포인트에서 저항을 받으면서 재차 다시 올라가는 포인트가 있을 텐데, 자, 오늘 주가가 하락한 이유 뭐겠습니까? 코나아이 투자 경고 종목 지정이 되고 나서 연속적인 급등 구간들을 보였죠. 자, 그대로 뭐 삼만 선에서 주가가 위치하기에는 경고를 해제하기 어려웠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이월 이십사일 경고 해제 일자를 앞두고 종가보다 육십 퍼센트 상승, 이러한 요건들을 해제시키기 위해서 자, 오늘 주가를 내린 거겠죠. 대선 일자리 정책주로 평가받고 있는 윌비스도 저점 포인트까지 내려왔어요. 첫 상한가 이후에 강력 지지 라인권이죠. 자, 이러한 라인들에서 저항을 받으면서 재차 주가를 올릴 수 있습니다. 보통 단일가 이후에 주가가 흘러내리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이러한 저가 포인트를 다지고 재차 올라가는 경우에 특히나 대선이 결정지는 탄핵 발표가 나오는 삼월달이 가장 올라가기 쉬운 날짜겠죠. 삼월도 되기 전부터 정책주는 움직일 수 있습니다. 기대감으로 해서 주가를 다시 펌핑시키는 구간들이 일자리 정책주, 윌비스, 위즈코프, 위즈코프도 마찬가지예요. 단일가가 걸리고 나서 주가가 다시 내려왔습니다. 저점 포인트에서 물량을 받은 다음에 대선이 본격적으로 시작할 때 일자리 관련주들이 급등 장세를 보이면서 고점 돌파하는 시세가 나올 수 있겠죠.
자, 오늘 나우아이비를 보시면 단일가가 걸리고 나서 고점 부근들까지 한번 터치를 해줬습니다. 상당히 매집이 잘 되고 있는 일자리 창투사 종목이죠. 주가를 다시 하단 라인들까지 하락시키는 구간들 이어졌다가 다음 주 화요일 이후에 이재명 관련주들 투자 경고가 풀리는 시점, 같이 정책주들도 움직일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저점 포인트 잘 공략을 해서 대응하신 분들만 대선의 핵심 수혜주로 앞으로 추가 상승 구간들, 나우아이비도 마찬가지고요. 웹캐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코나아이도 다시 저점 이만 육천 원권 다지고 반등하는 흐름들 나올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삼시랑 같이 함께하는 백 퍼센트 무료 소통방 슈퍼개미로 가는 주식투자 무료 강의방에서 이십일 대 대선에 대한 핵심적인 정보들 실시간적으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차기 대통령 지지율, 대통령 탄핵 차기 대권 지지율 여론조사, 이재명 민주당 대표 한동훈 차기 대선 지지율, 우원식 의장의 대권 생각해본 적 없다라는 발언 이슈까지 네, 같이 삼시랑 함께 하셔서 이십일 대 대선 준비하실 분들 미리 입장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삼식이가 이천이십오 년도 핵심적인 주도주가 될 수 있는 그 종목군에 대한 자료들 다 백 퍼센트 무료 소통방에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주말에는 여기에 해당하는 종목군들 딱 영상으로 찾아올 예정인데요. 이런 핵심적인 정보도 같이 받으셔서 대선주뿐만 아니라 핵심 주도주로 계좌 불려 나가실 분들은 반드시 미리 입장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국내 증시 거의 마이너스 이 퍼센트 하락하면서 거의 모든 종목군들이 기본적으로 마이너스 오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는데요. 이 시점 또 이재명 관련주 정치권 테마주 불면서 다음 주 화요일 경고가 풀리는 시점 추가 반등 시세가 예고되는 매집 동향들이 나타났습니다. 뭐 대선주뿐만 아니라 앞으로 핵심적인 종목군 실시간 소통방에서 또 영상으로 우리 주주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락장 너무 걱정하지 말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앞으로도 올라갈 수 있는 핵심적인 종목군들 가져올 테니까요. 자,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습니다. 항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주말 소중하신 분들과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주식을 하면서 가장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 바로 꾸준한 수익이겠죠. 실제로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어렵게 생각하고 있으신 부분인데요. 단기 투자, 중장기 투자, 어떠한 방법으로 수익을 낼 것인가, 이 부분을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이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결국 투자자분들께서 지속적인 수익 계좌로 들어서기 위해서는 어떠한 관점으로 주식시장에 접근을 하셔야 되는가? 바로 시장의 주도주를 공략을 해야 됩니다. 시장의 주도주에는 이차전지, 반도체, 로봇, 바이오, 자, 그 외에 방산과 화장품들이 있겠죠. 하지만 코스닥, 코스피 총 합쳐서 이천칠백 개의 종목이 되기 때문에 종목 선정에 어려움을 겪곤 합니다. 종목 선정을 하기 전에 왜 우리는 주도주를 매매해야 하는가? 주도주란 주식시장을 이끌어가는 주된 업종 또는 종목군을 의미합니다. 자, 이러한 주식시장을 이끌어가는 종목군에는 자, 어떠한 것이 들어가겠어요? 세력의 자금들이 유입되기 마련이죠. 다시 말하자면 자, 그러한 종목군들에는 폭등 가능성들이 기타 다른 종목군들에 비해 많다는 겁니다. 자, 우리 투자자분들께서도 당연스럽게 이러한 세력의 주도주를 공략하고 싶어 하시죠. 자, 하지만 이렇게 시장의 주도주를 미리 저가에 포착을 하고서 일반 개미 투자자분들께 말씀드리는 곳은 단 한 곳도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자, 유일하게 시장의 주도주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딱 한 곳, 바로 자, 슈퍼개미로 가는 주식투자 무료 강의방이 있습니다. 자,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하기 때문에 신청만 하시면 다 입장 가능하시고요. 자, 슈퍼개미로 가는 주식투자 무료 강의방에서는 시장의 주도주뿐만 아니라 당일 급등주를 드리고 있어요. 당일 급등주에는 정부의 정책, 또 시대의 흐르, 흐름과 패러다임의 변화에 따른 그 수혜를 받는 종목군들이 상승 수급들이 들어올 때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또 미래 가치가 기대치가 높은 성장주, 바로 실적주죠. 또한 공급계약 합병 인수 등 긴급 공시가 나왔을 때 핵심적인 종목군들을 당일 급등주로 자, 우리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이런 당일 급등주로 수익을 나셨을 때 자, 어떠한 관점에서 재투자를 하셔야겠습니까? 테마주 말고도 계속적인 상승 랠리를 펼칠 수 있는 세력의 자금이 들어온 바로 시장의 주도주라는 것이죠. 이차전지 시장의 주도주일 때 양극재 대장주, 에코프로 그룹주, 포스코 그룹주들이 폭등 랠리를 펼쳤었고요. 자, 로봇 시장의 주도주일 때 포스코 디엑스와 두산 로보틱스, 반도체 업황 반등 사이클 나왔을 때 한미 반도체, 제주 반도체, 이수페타시스, 에스케이 하이닉스까지 폭등 랠리를 했습니다. 자, 최근 바이오 종목군들이 강세인데 어떤 종목군들이 가고 있죠? 알테오젠, 유한양행, 자, 또 비만치료제 펩트론이 신고가 랠리를 하고 있죠. 뿐만 아니라 계속적인 실적 증가가 나오고 있는 방산 쪽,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현대로템, 한화시스템, 자, 우주항공, 원전, 화장품까지. 자, 이러한 종목군들 안에서 시장의 주도주가 나오곤 합니다. 이러한 종목군들에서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나오기 때문에 재투자 관점에서 시장의 주도주를 공략을 하셔야 되는데요. 자, 그렇다면 시장의 주도주를 자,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자, 변화의 흐름을 감지를 해야 됩니다.
자, 작년 구월 때 이차전지 무더기로 포트폴리오 만들고 이차전지 포트로 갖고 있으면 안 된다고, 조정이 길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리고 나서 십일월 정확하게 오늘부터 반도체는 다르다고 말씀드렸어요. 한미 반도체를 제이의 에코프로 선언을 하면서 자, 한미 반도체로만 이백 퍼센트 수익이 났습니다. 자, 또한 올해 일월달이 되고 나서 어떤 말씀을 드렸죠? 바로 자, 제약바이오의 상승이 이제 나온다. 자, 알테오젠, 셀트리온, 에이치엘비, 레고캠바이오, 한올바이오파마, 에이비엘바이오까지 제약바이오의 대세 상승이 나온다고 정확하게 언급을 드렸습니다. 저희 슈퍼개미관은 주식투자 무료 강의방에서는 시장의 주도주, 자, 알테오젠, 유한양행, 펩트론, 이수페타시스, 에스케이하이닉스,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 산일전기 같은 종목군들을 추천드렸습니다. 자, 알테오젠 사만 팔천 원 대비 현재 주가 사십삼만 칠천 원, 자, 구백 퍼센트 넘는 수익을, 폭등 수익을 보여주었고요. 자, 유한양행 팔만 삼천오백 원 대비 자, 십삼만 이천오백 원, 오십 퍼센트 넘는 수익을 보여줬습니다. 펩트론 오만 삼천칠백 원 대비 자, 구만 원에 가있고요. 자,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이수페타시스는 말을 안 해도 다들 아시겠죠? 급등 구간들을 보여주었다는 것을. 자, 백 퍼센트 무료 황금 추천주로 드렸던 에이치브이엠 만 육천칠백팔십 원에 드렸더니 자, 금요일 종가 기준으로 이만 육천이백오십 원, 자, 오십 퍼센트가 넘는 폭등 시세를 보였어요. 변압기 관련주로 해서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과 산일전기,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 같은 경우에는 이십사만 원 잡아드렸더니 삼십육만 원 가있고요. 변압기 관련주 산일전기 삼만 삼천육백 원부터 육만 이천오백 원까지 거의 백 퍼센트 넘는 폭등 구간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재건 관련주로 해서 전진건설 로봇 최근 신고가도 갔었죠. 거의 이만 구천오백 원까지도 추가 상승 구간들을 보여주었고, 자, 이렇게 백 퍼센트 무료 주식 소통방에 입장하셔서 수익 보신 투자분들이 너무 많, 많으십니다. 이렇게 수익 인증까지 카페에 올려주고 계시는데요. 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시세가 아니라 기본적으로 뭐 팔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시세, 백 퍼센트 넘는 시세도 예, 수익 인증으로 올려주시고 계시고, 자, 알테오젠, 펩트론, 대봉엘에스 다 백 퍼센트 넘는 수익 동향들을 보였죠. 자, 알테오젠 사랑합니다 하시는 분들은 자, 알테오젠 무려 오백삼십사 퍼센트 수익을 보셨습니다. 자, 여기도 삼백십오 퍼센트의 수익 인증글 보이고요. 자, 이렇게 핵, 시장의 핵심 주도주들을 알려드리고 있는 자, 슈퍼개미로 가는 주식투자 무료 강의방. 자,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다음 시장 주도주 삼시랑 같이 공략하실 분들, 시장의 주도주로 수익을 진심으로 원하시는 분들, 삼식이가 댓글에 백 퍼센트 무료 소통방 입장 가능하신 자, 번호를 적어놨습니다. 자, 바로 공일공 오공이칠 구공이팔 번 숫자 칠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입장 가능한 자, 링크를 순차적으로 보내드릴 거예요. 자, 진심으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 가 끔때 삼식이가 우리 여러분들 계좌에 폭등이 나올 때까지 끝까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 번 눌러주시고 입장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또 긴 영상이었는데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있으시다면 감사의 말씀 드리도록 하겠고요. 아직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마지막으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여러분들 계좌에 폭등이 나올 때까지 시장의 핵심 주도주 영상으로 핵심적인 백 퍼센트 무료 소통방에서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삼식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